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히스토리 윈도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어, 숫자형 입력 컨트롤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X하고 Y를 입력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출력으로는 X 곱하기 Y라고 하는 라벨을 가지고 있는 숫자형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우선 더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X하고 Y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곱하기 함수를 이용해서 더한 결과값을 다시 곱하기 십을 해서 출력으로 내보내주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LabVIEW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하나의 브이아이 파일을 계속 코딩 작업을 진행을 하다 보면 오늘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는 더하기 함수를 구현하는 데까지 구현했고 그 다음 날에는 곱하기 함수를 추가로 구현했다. 이런 경우에 그 코드에 구현한 내용에 대해서 히스토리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더하기 함수를 이용한 그 코드까지 구현하신 다음에 어, 풀다운 메뉴 중에서 편집에서 브이아이 계정 히스토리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 오른쪽과 같은 dialog 창이 활성화가 되고 여기에서 주석으로 주석 부분에 어, 곱하기 함수, 아, 더하기 함수 추가라고 하는 어, 그 문장을 집어넣고 추가를 누르시게 되면은 추가한 시간에 그 해당하는 정보가 다음과 같이 add 돼서 내가 주석으로 인가한 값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장을 하고 나서 다시 코드를 곱하기 함수를 이용을 해서 곱하기 코드를 추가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편집에서 브이아이 계정 히스토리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석 부분에 곱하기 함수 추가라고 입력을 하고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곱하기 함수가 추가된 시간 정보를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하나의 브이아이 파일을 이제 본인이 여러 날짜에 거쳐서 작업을 했다고 했을 때 그 내가 작업한 내용에 대한 히스토리 정보를 저장을 하실 수가 있고, 이 관련된 정보를 어, 풀다운 메뉴에 브이아이 계정 히스토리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 텍스트 파일로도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실습을 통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자, 새로 만들기 폴더에 히스토리 윈도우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로 가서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함수 팔레트에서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자, 더하기 함수를 하나 불러오겠고요. 이 더하기 함수를 선택하신 다음에 단축키로 컨트롤 스페이스 D를 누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입력과 출력의 자, 컨트롤과 인디케이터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선택 영역을 정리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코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저장을 한번 하시고 편집에서 브이아이 계정 히스토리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저는 더하기 함수 추가라고 하겠습니다. 더하기 추가라고 하겠고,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히스토리 정보가 어, 업데이트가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저장을 하신 다음에 한번 브이아이를 닫겠고요. 다시 한번 브이아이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편집에서 자, 브이아이 히, 계정 히스토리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관련된 브이아이의 히스토리 정보가 다음과 같이 남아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블럭 다이어그램에서 이번에는 자, 곱하기 함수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와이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삽입에서 자, 숫자형 팔레트에서 자, 곱하기를 선택하시겠고요. 자, 여기를 자, 십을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곱하기 함수를 추가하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히스토리 윈도우 부분에서 여기에서 곱하기 함수 추가라고 하고 자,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히스토리 정보가 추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저장하신 다음에 자, 브이아이를 닫고 다시 브이아이를 여시게 되면은 자, 편집에서 자, 브이아이 계정 히스토리를 누르시게 되면은 관련된 브이아이를 내가 몇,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어떤 코드를 수정했는지 이런 히스토리를 남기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 만약에 이거를 파일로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신 경우에는 히스토리에서 파일로 반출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자, 이렇게 자, 브이아이 이름을 선택하시고 뭐 자, 히스토리 점 티엑스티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텍스트 파일이 생성이 됐고, 여기를 자, 연결 프로그램에서 메모장을 띄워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자, 브이아이 어떤 브이아이의 히스토리인지가 표시가 되고, 자, 아래에서는 가장 오래된 히스토리 정보부터 해서 가장 위에가 가장 최신 히스토리 정보가 다음과 같이 파일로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자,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 자, 메뉴 중에서 자, 브이아이 계정 히스토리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어떤 작업하는 브이아이 파일에 대한 히스토리 정보를 관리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하나의 브이아이 파일이나 아니면 하나의 프로젝트 파일을 여러 사람이 작업을 한다, 이런 경우에는 각각의 파일들에 대해서 히스토리 정보를 저장해서 서로 어, 코딩하는 사람들 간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